시편 성경 강해 93편입니다. 보좌 견고. 첫째 대지 여호와께서 큰 능력으로 통치하심 1절. 둘째 주의 보좌는 견고함 2절. 셋째 큰 물결과 여호와의 능력 3절에서 4절. 넷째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함 5절입니다. 1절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을 입으시며 뛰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요동치 아니하도다. 하나님께서는 권위와 능력으로 우주 만물과 세계 만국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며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거나 팔리는 것까지도 주관하시며 세밀하게 통치하십니다. 그러므로 온 세계가 요동하지 않고 견고하고 질서 있게 유지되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2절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있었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만물과 세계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누가 감히 그것을 침략하거나 흔들 수가 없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할 자가 천산천하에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친히 해 나가시는 구원 역사도 감히 막을 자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반드시 성공되고 그를 대적하며 방해하는 마귀의 세력은 반드시 심판받아 멸망할 것입니다. 3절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큰 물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나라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이 바다의 큰 파도같이 일어나 소리를 높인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십니다. 4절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위대하시니이다. 세상이 아무리 바다의 노도 광풍처럼 떠들고 굉장한 위엄을 나타내어도 하나님의 능력은 그보다 더 위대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이 세상을 다 정복하며 심판하고도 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면 세상은 다 멸망하고 맙니다. 2편 1절에 4절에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도다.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5절 여호와여 주의 증거하심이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여 영구하리이다. 주의 증거하심이 확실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무오한 진리이므로 그 말씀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5장 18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고 했습니다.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다는 것은 죄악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 하나님의 집 되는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용납할 수 없어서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택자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속죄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하신 것이요, 그의 나라는 영구히 존재하게 됩니다. 아멘.